국회 국정감사가 사실상 종반으로 접어든 가운데 도 출신 국회의원들의 활약이 계속되고 있는데요. 국방위 소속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의원은 우리나라의 군사력에 대해선 현격한 시각차를 보였지만 장병들의 처우 개선 필요성에 대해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. 김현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올해 국감은 대장동 개발사업 의혹 관련 이슈에 파묻혔지만 국방위는 그나마 정책 국감이 이뤄졌습니다. 삼성 장군 출신의 한기호 의원은 문재인 정부의 국방력 저하 문제를 파고들었습니다. 한 의원은 국방개혁의 이름으로 복무기간 단축과 그에 따른 군부대 해체로 전력이 약화됐는데도 정부는 북한의 비핵화와 평화 분위기가 조성된 것처럼 자화자찬하고 있다고 질타했습니다.
병복무기한을 줄이면서 그 후유증으로 생긴 것이 부대를 많이 해체했습니다. 해체하려면 본래 국방개혁 계획에는 거기에 상응한 전력을 보강하고 하도록 돼 있는데 선후가 바뀌었다는 거죠.
한 의원은 국감에서 장병들의 급식 문제에 대해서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질 낮은 급식의 원인은 낮은 급식 단가와 조리사 능력, 그리고 장병들의 입맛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는 메뉴에 있는데 국방부가 엉뚱하게 농산물을 공급하는 군남 농가에 화살을 돌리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.
조달 시스템을 바꾸는 게 아니라 급식을 하는 요리하는 메뉴를 바꿔야 되고 급식하는 그 메뉴의 질을 높여야 되는데 이것을 안 하고 핑계를 밖으로 돌렸다는 겁니다.
민주당 김병주 의원도 장병들의 복무 환경은 더 개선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. 현 정부 들어 병사들의 봉급 인상과 평일 외출 허용, 휴대폰 사용 등이 이뤄졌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겁니다.
첨단 장비는 국가 국민소득 5만 불 국가 수준에 이미 가 있지만은 장병들의 복지 수준은 국민소득 1만 불 수준 국가에 머물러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장병들의 복지를 획기적으로 향상해야죠.
총장님.
김 의원은 그러나 국방력 저하 지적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문재인 정부가 매년 7% 이상의 국방비 인상과 무기체계 고도화를 통해 4년 전 세계 11위던 우리나라의 군사력을 세계 6위까지 끌어올렸다고 평가했습니다. 국회에서 G1 News 김현기입니다.
장병들이 먹는 급식 중.